음, 더비출.
떨리는 떨리는 마지막 만찬이죠?
강원랜드 가기 전 떨리는 순간. 마지막 만찬이죠?
씨발 마지막 만찬 이 지랄하네. 최후의 만찬.
도박하러 왔어요. 강원랜드 입성.
강원랜드 강원랜드.
강원랜드 입성. <laughs> 그럼요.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지려. 네, 다섯. 둘, 셋, 넷, 다섯. 열 장 했고. 스물여섯 장이죠? 네. 다섯 장 여기서. 네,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서 여섯 장 고를게요.
여섯 장 저희가 저희가 랜덤으로.
아, 네네네. 네, 네, 네.
여섯 장이요? 저 개수를 확인해드릴게요.
네.
네, 카드에 대한 교환은 당일에만 가능하시고 퇴장하시면 제 입장은 어려우세요.
네. 네.
봉투 하나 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강원랜드에 왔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내 손을 믿지 말고 그 사람들이 랜덤으로 준 거 여섯 장 랜덤으로 뽑았거든?
어.
일단 그거 붙여볼게. 제발, 아, 제발. 하나, 둘, 셋. 이거 뭐야, 안 보이네. 이거 열어봐야 돼? 근데 난 찍다가 먹고 이건 먹어도 달라.
나 안 것 같아.
대박, 씨발. 야, 이게, 어? 이상형 아니야?
이상형.
이상형 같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아니, 이준, 이준, 이준서, 잠깐만.
아니, 아닌가?
영훈이 맞아. 아닌가? 언니, 돌았다.
아니, 이건 나는, 이건.
언니! 잠깐만. 언니, 이게 뭐야?
야, 야, 얘네 랜덤 대박.
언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씩 까봅시다, 이제.
자, 일단 하나씩 보네.
하나, 둘, 셋.
야,
언니! 잠깐만, 일단 간다.
어. 야, 이거 중복이야. 미친. 개꿀. 헐, 중복. 어, 야, 진짜 중복.
이거 보여야
야, 이거, 야, 근데 중복, 야, 중복이 너무 많아. 좋겠다. 야, 영재, 드디어. 야, 이제, 야, 잠깐만. 야, 영재. 야, 창민이 지금 한 장도 안 나왔거든?
이제는 이, 이 깡 결과.
어떡하지?
이게 뭘까요?
야, 나 이거 지금.
이게
야, 내가 다 깎아?
어차피 긴장감 없잖아.
그럴까?
어, 그래 내가 잘하는 사람도 없어요.
자, 자, 자. 전 사실 바래요. 이 집에 있는.
킥이야 이거?
어, 이십구 네, 볼캡이요.
킥 이게 볼캡이야?
누구냐?
선우, 야, 나 처음 봐.
선우 안녕? 저희 집에 있어요.
선수. 영재?
아이고, 영재 안녕?
여기 있는 거죠? 자, 이제. 자, 어우, 씨, 헤이.
아이고. 싸웁시다. 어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나 까야겠어, 잠깐만, 나 까야겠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내 정신 돌아왔어. 이제.
아니야, 아니야.
중복 아니?
중복이, 어, 영훈인데?
아니다. 안녕, 집에 있는데. 어, 어?
어, 주연이.
처음이네?
나 이 주연이 처음인데.
하나, 둘, 셋. 어, 약간 중국, 중국인데 중국이 아닌 중국 같은 느낌.
영재. 어, 야, 어, 중복의 향. 어, 중복 같은데? 컬러 같은데?
컬러 같은 느낌.
어, 컬러 달라.
어! 어!
야, 너 이거. 미친.
어, 씨발, 이게 뭐야?
땡.
아, 제발 주연아. 제발, 아, 제발 먼저 깠어.
너 먼저 갈래?
주연아.
아, 제발 주연아. 니 진짜로. 다음 누구냐?
누구냐?
여보세요?
어, 창이다. 나 창이야.
어, 찬이 처음이야.
나 였어, 그냥 처음이야.
야, 우리 둘 다 처음이야, 찬이.
언니 처음이야.
어, 어.
영재 안녕?
영재 안녕?
나 지금 반응을 해줄 수가 없다. 주연아, 주연아.
험이다, 험이다. 제발, 내가, 내가 원래 이런 인간이 아닌데. 하나, 둘, 셋.
어, 개 예뻐. 이게 뭐야? 어, 주연이다.
어, 진짜?
주연아, 안녕. 근데 집에 있는 친구네.
아, 그치. 그때 나왔던.
어, 주연아, 안녕.
제발. 선우 파팅 인기 하니?
안녕. 내가 봤을 때 김선우 절대 안 나와.
나 주저 안 될 거야. 진짜 나오면.
나 확 상, 창이 안녕.
찬이 안녕.
너도 집에 있는 친구구나.
그러니까.
아.
하나, 둘, 셋.
야, 이 극락의, 극락의 포카.
오!
아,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이, 이 도도한 시대 포카.
아, 대박. 자, 가봅시다. 어, 중복이다.
주연이다. 어, 중복이다. 어, 형사였어, 아까?
어, 어, 아니, 창이었어. 어, 주연아, 안녕?
주연아, 나 좋아해. 주연이 좋아해.
주연아, 주연아.
안 좋아? 주연이 좋아하는데.
난 널 사랑해. 주연아. 어머, 뜨뜻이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갑자기 다시 살아나신 것 같은데요?
아, 개웃겨. 아니, 영훈아, 나 한 번 나와주지.
아, 진짜 김영훈 하나도 안 나오네?
야, 네 엄마가 이렇게 샀는데.
미친.
그 아예 그냥 너가 다 뽑았어?
어, 내가 뽑았어, 그냥.
아, 진짜 개떨려. 나 진짜 지금 심장 토악질 할 것 같아.
딴다.
야, 진짜 어떡해? 야, 진짜 어떡해? 야, 진짜 미쳤다. 빨리, 빨리, 빨리. 야, 나머지 이제, 야, 이제 셀카 한 번만. 진짜 잘한다. 아, 잠깐만. 일단 이재현 말고, 얘 나머지 다 중복이지. 이거, 나 이걸로. 그거 한 번 있을게.
나 이제 빼놓고.
야, 어떡해, 나? 야, 나 어떡해?
응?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 제발, 근데 진짜로. 아니다. 창이다.
잔이다.
아, 좋겠다, 진짜. 아, 나 진짜 손 떨려서 못 보겠어. 제발, 진짜로. 아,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꿈에 오는 중.
영재 품에, 영재 품에, 영재야 사랑해. 응, 영재야 사랑해.
자, 저희의 이제 한 명 더위를 구경할 시간.
어떡해? 그냥 가면 섞였나봐.
몰라, 일단 다시. 일단 재현, 이재현.
이재현. 또 이재현이 나오겠죠?
아니, 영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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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다고? 선우, 영재, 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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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우,
주연아, 내가 진짜 네가 어 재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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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이.
내가 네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신나지 않았는데.
근데 난 널 정말 사랑하니까 주연아 내 목소리가 아니?
그러니까 나도 널 정말 사랑해. 선우야, 나도 알아. 나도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어, 선우야, 선우야. 이거는 우리 게 아니야.
야, 이거는 잠깐만.
아, 나는 근데 진짜로 다 드릴 수 있어.
이거 야, 진짜 나 이거 핀 너무 이렇게 씨발.
영훈이. 아니, 진짜 어떡해.
얘 진짜 어떡하냐.
아니, 나 그 단단한 단단한 그 슬리브 줄까? <laughs> 그 있을 텐데 주연.
네? 영재야. 영재? 근데 이거 영재 진짜 예뻐. 선우야. 효서 진짜 우리 효사. 효사 효사. 효사 뭐야? 아, 지연아. 지연아.
나 이 표정 너무 찍고 싶어. 아, 진짜 오빠 왜?
우리 오빠.
아니, 평소 잘 나오던 씨. 이건 교환한 찬이.
그러니까 이거는 교환한 찬이 찬이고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아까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렇게 닦았을 때 찬이가 나왔어요. 그 찬이 좋았어요.
아, 그래서 찬이 사실 좋아서.
진짜 좋았는데 그러니까 좋았는데 어, 자
왜냐면 찬이 한 장밖에 없어. 우리 둘이 나눠야 되는데. 다음. 아, 어떡해, 나 못 보겠어.
아니 똑같은 이재현이긴 한데 이게 가려져.
아니, 이재현인데 이거는 싸가지 없는 새끼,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야, 이거 근데 가린 새끼 진짜 이거는 그냥 도박을 하라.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메리카노 한.
이렇게 했는데 돌캡이 나온 거예요. 이제 알아봤어 솔직히 여기서.
난 몰랐어.
어. 이재현 얼굴.
어, 나 진짜 안 찍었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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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일단 저희 네, 초점이 왔는데 어떻게 초점 먹고 있어요.
아, 투썸이 왔어요. 예절.
<laughs> 초점 먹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거기절. 아, 아, 투썸 먹고 있어요.
초점 먹고 있다고. 저희 초점 자랑하는 거거든요.
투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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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썸.
화면 이렇게 있는데 저희 초점.
투썸.
저희의 한남더힐 진짜 어떡해 진짜 미쳤다 미쳤다 진짜 어떡해 이게 말이 되냐 진짜.
제가 한남더일 여기, 어머, 한남더일이 내 손에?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진짜로? 진짜 개빡친다.
야, 이재현 풀 세트, 이재현 풀 세트, 김선우 풀 세트. 와, 야.
그 스플래시 먼저 까?
어, 아니?
나 스플래시 마지막에. 아, 나는 백 마지막. 어, 우리 다른 거 까자. 우리 키가 키 까자. <clears throat> 재현아.
갑니다. 사실 긴장감 일도 없죠.
아, 근데 사실 진짜 나 누가 나와도 지금 일단 잠깐만, 좀 잘 뜨는 것 같아.
진짜 누가 나와도 좋아할 자신 있어. 어, 진짜 진짜 소질 있어.
이지랄. 그치, 앨범 깡에 소질 있어.
어.
어쩐지 난 앨범 깡할 운명이었던 거야. 괜히 내가 이러는 게 아니야.
아, 진짜 졸라. 어, 중복이네요?
어, 어.
어? 처음이다. 얘 중복 아닌 거 아니야?
어, 중복 아니야. 아까 거랑은 일단 중복 아니야.
근데 그 어? 선우 이거 중복 아닌데? 오늘 우리 선우 스티커 하나도 안 나왔어.
어, 맞아. 야, 나 이거 처음이야.
야, 나 있는데.
나 처음이야. 어. 말을 하면.
하나, 둘, 셋.
근데 중복이야.
어, 맞아. 우리 둘 다 중복이야.
나 처음이야, 영. 영훈아, 너 나한테 한 장밖에 없는데 지금.
영훈아. 여기 첫선 제발. 어, 어, 중복이다.
중복인가? 중복이다. 그래, 이게 중복이 아닐 수가 없어.
영재지? 이거 영재 맞지? 어, 야, 나 이거 처음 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누구야? 코비. 코비. 야, 내 코비, 코비 있는다. 이거. 내가 있지?
어, 나 있어. 그 언니가 뽑은 거야.
나 주연이 처음이야. 아, 그, 아, 그거 교환한 거.
그, 그, 그 언니가 뽑, 다 언니가 뽑았어. 근데 내가 주연이 빡징 다 언니가 뽑.
어? 똑같, 똑같은데? 색깔? 내가 이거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어떻게, 어, 너 가져라. 저기 가져라.
어떻게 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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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
진짜 드려야겠다. 나 백 먼저 갈게, 그러면.
아, 부럽다. 백 먼저 깔 수 있는 저.
아, 내가 진짜 여기서 백 나오면 진짜 드릴게요.
저는, 저 진짜 주연이 빡징.
그냥. 진짜 너무, 아니, 근데 뭐야?
그냥 내가 이 앨범을 살게, 주연이가 나오면.
어? 코비 아니야? 코비야? 야, 너 처음이다.
코비 이거 진짜 잘 나왔어.
어, 그래?
진, 이거 누가, 이거, 이것만 보고 영훈인 줄 아는 사람 진짜 많더라.
긴장되는 순간.
제발.
하나, 둘, 셋. 내 창민 처음이야. 얘 처음이야.
제발 저 중복 뽑게 해주세요. 저 이거랑 중복 뽑게 해주세요. 저 창민이.
야, 얘 이거 중복 왜 이렇게 안 나와, 갑자기?
그니까 웬일이야?
웬일이야? 하나, 둘, 셋. 미쳤다. 이거 미쳤다. 어, 야, 이거 무슨 중복이야, 괜찮아.
가봅시다. 저 스플래시 깔게요.
잠깐만. 미쳤다. 어, 창이 나왔.
이거 여기서 찬이 나오면 중복이다. 아, 근데 이건 사실
어. 존나 예뻐.
황련아. 잠깐만, 진짜 미쳤다. 황련아, 니 돌았다. 어떡하냐?
야, 나 흥미 처음 또 쳤다.
나도 이거 처음 봐. 어떡해?
야, 미 진짜 존나 예쁘다.
아, 진짜 성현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중복, 아, 중복 아니야. 중복. 야, 그때 언니 꼼짝했던 그거잖아.
내가 생각했어.
씨발, 성현아.
미쳤다, 당연하. 확 확 해야겠다. 야, 너 뱅 가자.
아, 아, 근데
뱅 가자. 어, 어. 어.
됐다, 됐다. 이거 뭐지?
이거 뭐 언제 뜰지도 모르는데 떴어! 오!
이거 못 써. 나 못 써. 진정 좀 해야 돼. 어떡해. 아, 진짜 언니 어떡해. 어떡하냐고.
이거 완전 아, 웃겨요.
선우야. 안녕, 선우야. 선우 오늘 세 번이나 찾아왔어. 안 될 것 같아. 진정한다고 하면서. 자, 씹어봐. 너, 너 이거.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아, 나 어, 잠깐만. 어, 미쳤다, 언니. 언니 돌았다. 나 봤어. 미쳤지?
야, 나 오늘 이재현 뭐냐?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빨리 하나 까세요. 빨리 하나 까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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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인 거 몰라. 기억이 안 나. 야, 야, 근데 나 이거 진짜 내가 너한테, 어, 너한테 이거, 이거 교환이 맞아?
음, 네, 네. 언니, 언니, 이거, 언니, 이거 완전.
내가 계속 이랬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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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나 지금 눈물 맺혔어. 빨리 깝시다.
진정, 진정.
하나 더 있죠?
나 하나 더 있죠? 응, 바라지도 않아요.
<clears throat> 씨발, 앨범 까.
그래, 나는 너가 좋아하는 것만으로도 난 만족한다. 진심이야. 나 진심으로. <laughs> 진짜. 이, 이 그강도 아니야. 저희 다 치우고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보이나요?
<laughs> 보여, 보여.
보이나요?
저희 다 치우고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당연히 치우자, 당연히 치우자.
저희는 젠틀한 여성이거든요. 일단 이제 침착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